안녕하세요, 나우이엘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NED-066, 085 모델인데요. 066은 최대 제습량 70리터에 약 35평형 모델이고, 085 모델은 최대 제습량 85리터에 약 40평형 모델입니다. NED-066, 085는 물통 배수, 자연 배수, 자동 배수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하고요. 간단하게 이번 영상에서도 디자인부터 조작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ED-066과 085는 외관은 기존에 소개해드린 MA045 모델과 동일한데요. 화이트 색상에 실내 공기가 들어가는 전면부 쪽만 푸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업 현장이나 창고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회의실에서도 어울릴 법한 그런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MA045 모델과는 동일하게 친환경 냉매가 들어있고 벽걸이형, 덕트형으로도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또 물통 배수, 자동 배수만 가능한 MA045 모델과는 다르게 자연 배수 방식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습기의 풍량은 약, 강, 터보 세 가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습도 설정은 물방울 모양의 버튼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아무 조작도 하지 않았을 때 액정에 나오는 숫자가 현재 습도입니다. 이 현재 습도보다 낮게 설정을 해야 제습기가 가동을 시작합니다. 제습기는 설정 습도에 도달하게 되면 가동을 멈추고 센서가 감지해서 다시 습도가 높아졌다고 판단이 되면 자동으로 가동을 시작합니다. 제습기가 가동 중에 꺼짐 예약 버튼을 누르고 시간을 설정하면 설정 시간 후에 제습기는 꺼지게 됩니다. 시간은 1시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연속 버튼은 사용자가 설정한 습도 상관없이 계속 제습기를 작동시키는 기능입니다. NED-066, 085 모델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물통, 자연배수, 자동배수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배수가 가능한데요. 물통 배수는 제습된 물이 물통으로 떨어지는데 이 물통을 주기적으로 비워주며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물통에 물이 가득 차면 만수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제습기가 멈추고, 물을 비우고 다시 물통을 결합하면 램프가 해제되고 다시 재가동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자연배수 모델의 후면입니다. 자연배수는 회색의 호스를 사용하고요. 자연배수는 제습기와 배수구의 높이 차를 이용해서 물이 자연적으로 아래로 흘러 배수하는 방식입니다. 자연배수 사용 시에는 호스가 너무 길어지게 되면 물이 제품 쪽으로 역류할 수 있기 때문에 호스는 최대한 짧고 또 꼬임이 없게끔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자동 배수 모델의 후면인데요. 저렇게 파란 호스 커넥터가 있는 모델이 자동 배수용 모델입니다. 자동 배수는 가장 사용하기 편한 배수 방식인데요. 물이 일정 이상 차면 자동으로 펌프가 작동해서 배수하기 때문에 제습기 물통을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배수 방식이고, 자연 배수 방식으로 어려울 때, 예를 들어서 배수 호스를 수직으로 설치해야 하거나 배수구까지의 거리가 먼 경우에는 꼭 자동 배수 모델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호스는 시스템 에어컨의 배수로에 연결하거나 창문 샤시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호스를 외부로 연결하여 설치합니다. 참고로 내장된 펌프는 수직으로 6m, 수직으로 12m 정도까지의 물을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왼쪽은 자연 배수 모델, 가운데는 물통 배수 모델, 가장 우측은 자동 배수용 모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배수가 가능한 NED-066, 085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항상 고객을 중심에 두고 생각하는 9년 연속 조달청 제습기 분야 납품 1위 나우이엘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